자, 오늘은 조동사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조동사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 조자가 무슨 조자냐? 한자로 무슨 조자예요, 형제? 도울 조자예요. 여기 이 조자가, 여기 이 조자가 도울 조자다, 그 말이에요. 뭘 도와준다는 말씀입니까? 조동사가 이 문장의 본동사가 아니야. 본동사는 따로 있어. 그 주어를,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설명해주는 본래의 동사, 그게 본동사인데, 그 본동사를 도와주는 거, 이걸 조동사라고 해요. 근데 뭘 도와주는 겁니까? 걸어갈 때 뒤에서 밀어주고 당겨주고 뭐 이런 건가요? 그렇지가 않다고. 의미를 풍부하게 이렇게 맛깔스럽게 더 만들어주는 역할. 자, 그 말이 뭔 말이냐면, 자, 첫 번째, 조동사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있잖아. 조동사 뒤에 뭐가 와야 돼? 이렇게 동사 원형이 와야 돼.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조동사 뒤에는 뭐가 와야 돼? 동사 원형. 에헤이. 조동사 뒤에 뭐가 와야 돼? 동사 원형. 그러면 고등학교 올라가도 이게 시험에 나옵니까? 똑같이 시험 문제 나와. 어떻게 시험 문제 나오냐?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컴마, 동사 원형이 컴마, and 그 다음에 본동사가 맞습니까? 동사 원형이 맞습니까? 그럼 뭐가 맞다? 동사 원형이 맞다. 전부 다 어디에 걸려? 여기에 이 조동사에 전부 다 걸리는 거야. 이해가냐? 이러한 것들을 보고 우리는 병렬 관계라고 해요. 우리 과학 시간에 병렬, 직렬 배웠지? 플러스는 플러스 끝끼리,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끝끼리 쭉 연결한 걸 병렬이라고 그러고, 직렬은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세로로 쭉 연결하는 거. 직렬과 병렬의 장단점 정확히 알고 있지? 직렬은 어때? 직렬은 훨씬 더 와트수가 높지만 수명이 짧고, 병렬은 와트수는 낮지만 수명이 길고. 형지 배웠어 안 배웠어? 과학 성적 잘 나와? 아. 자, 그래. 어찌됐건 조동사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다? 동사 원형이다. 근데 도와준다 그랬는데 뭐냐? 허락, 가능, 의도 뭐 이런 의미를 추가시켜준다 그 말이야. 그 말은 뭔 말이냐? 예문 보자. He helped the piano. 그는 피아노를 연주한다. 여기 play에 왜 s 붙었어? He가 몇 인칭? 삼 인칭 단수니까. 근데 그 밑에 니은번에 He will play the piano. 그는 피아노를 연주할 것이다. 야, play에 s 쓰면 돼, 안 돼? 돼, 안 돼?
이용훈이 돼, 안 돼? 왜 안 돼?
안 됩니다. 동사 원형이 와요.
섹시해. S 쓰면 안 돼. 디귿번 He can play the piano. 피아노를 연주할 수 있다. S 쓰면 안 되지. 왜? can이 조동사니까. 자, 봐보면, 봐보면 기억에 보면 he played the piano, plays the piano. 피아노를 연주하다야, 하다. 이해갔어? 이건 연주하다야, 하다. 근데 그 밑에 여기 will은 뭐냐? 할 것이다. 여기 can은 뭐냐? 할 수 있다. Play라는 단어에다가 뉘앙스를 전부 다 더 추가시켜 버리는 거야. 뉘앙스를 더 의미를 훨씬 더 풍부하게 살려주는 거야. 본동사 play라는 본동사를 의미를 도와준다 그 말이야. 그래서 이걸 보고 조동사라고 해요. 이해가냐? 그럼 그러면 조동사의 종류에는 뭐가 있습니까? 조동사의 종류에는 자, 순수하게 조동사 역할만 하는 것도 있지만 조동사 역할도 하다가 본동사 역할도 하다가 두 가지 역할을 다 하는 게 있어. 뭐가 있습니까? 비동사, am, is, have, do, need, dare 이런 것들은 조동사 역할도 하다가 본동사 역할도 하다가 어떤 특정한 조건이 맞으면 그래. 그 다음에 조동사는 우리가 알고 있는 대표적인 조동사 will, can, may, shall, must. 이거의 과거형은 뭐야? will의 과거형은 would, can의 과거형은 could, may의 과거형은 might, shall의 과거형은 should, must의 과거형은 있어 없어? 없다. 자, 그 다음에 비동사의 과거형은 was나 were, have 동사의 과거형은 had, do 동사의 과거형은 did, need는 needed, dare는 dare. Dare 뜻이 뭐냐? Dare? 왜? Dare 뜻이 뭐대? 감히 개기다니. 감히 영어 선생님한테 개기다니. 감히 불러도 안 돌아보고 가다니. Dare 뜻이 그거야. 감히 뭐뭐하다니. 꽃감이 아니라 감히. 재미없네.
재밌습니다.
어?
재밌습니다.
너 이따 집에 일찍 가. 이 분 일찍. 그 다음 봐. 성말 인정 눌렀니? 자, 그러면 대표적으로 우리 조동사 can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자고. 이 can하고 뜻이 똑같은 게 뭐야? Be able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라. can하고 뜻이 똑같은 게 뭐라고? Be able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다. 그 말이야. 이해가니? 그러면 이 can의 뜻은 대표적으로 뜻이 뭐냐? 뭐뭐 할 수 있다. 가능. 긍정문, 부정문, 의문문이 있는데 긍정문의 현재 시제는 주어 플러스 can 플러스 동사 원형.
자, can 대신 쓸 수 있는 게 뭐라 그랬어? be able to라 그랬지? mr is able to 플러스 동사원형 이렇게 갈 수 있고, 과거 시제는 뭐야? can의, can의 과거형 뭐야? could 플러스 동사원형. could의 과거형 뭐야? was were able to 플러스 동사원형. 미래는 뭐야? will, can. 미래 시제를 will, can 이렇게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 그 말이야. 틀리다 그 말이야. 왜 틀려?
조동사가 두 개가.
섹시해. 조동사 두 개 나란히 쓸 수 있어 없어? 없다고. 그럼 어떻게 가냐? will이라는 조동사는 그대로 갖다 쓰고 can 대신 쓸 수 있는 게 뭐야? be able to 플러스 동사원 이렇게 써라 그 말이야. 그러면 이 can의 부정문은 어떻게 합니까? can 뒤에다가 뭘 갖다 붙여? can하고 동사 원형 사이에 뭘 갖다 붙여? not을 갖다 붙인다 그 말이야. 뭘 갖다 붙여? not. 그러면 이래 봐. 이 can하고 not 플러스 동사 원형 cannot을 줄이면 어떻게 줄이냐? 그대로 붙여서 cannot 또는 can't 이렇게 쓴다 그 말이야. 그 다음에 be able to도 비동사 뒤에 not을 갖다 쓰면 되고, 과거는 뭐야? could 뒤에 뭘 갖다 붙여? not, could not 동사 원형. was were not able to 동사 원형. 미래는 뭐냐? will be able to 동사 원형. will하고 be 사이에 갖다 쓰면 되는 거고. 이해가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의문문인데 의문문인데 주어 플러스 can 플러스 동사 원형. 이해가니? 이 can을 주어하고 순서 바꾸면 되지. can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원형. 그 다음에 주어 플러스 be able to 플러스 동사 원형. 이거 어떻게 바꿔? 비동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able to 동사 원형. 이렇게 바꾼다 그 말이야. 자, 우리 중학교 일 학년 때 이런 시험 문제 봤어. Can I, could I. 주어가 I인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뭐야? Can you, could you. 주어가 you인 경우도 있고, 내가 뭐뭐 해도 되나요? 허락. Can I use your phone? 내가 너의 전화기 좀 사용해도 되겠어? 허락이고, Can you? 너가 뭐뭐 해 주시겠어요? 요청. 주어가 I냐 you냐에 따라서 달라져. 이해갔지? 자, 그 다음에 may라는 조동사는 좀 이따 하고, 좀 이따 하고, 자, 그 책을 한번 보도록 하지. 아, 일단 쓰고 난 다음에, 쓰고 난 다음에 한번 해보지. 메모해.
조동사 밑에 쬐그만 거 써져 있는 게 뭐예요?
허락, 가능, 의도.
글씨 못 알아먹으면 말해. 읽어줄 테니까.
자, 그 다음 그 밑에.
됐어?
의문문. 스마트폰 빌려야지. 뒤에 남친한테. 아, 옆에 있구나. 미안하다, 영훈아. 네가 긴지는 몰랐다. 다 썼을까? 자, 다 됐으면 거기 교재 거기 오십칠 페이지 한번 봐보지. 오십칠 페이지 한번 봤을까? 자, 거기에 보면 조동사란 동사를 도와주는 말이다 그 말이에요. 자, will은 있잖아. 미래 뭔 말 것이다. can은 능력 뭔 말 수 있다. 허가해도 된다. may는 추측 뭐뭐일지도 모른다. 허가 뭐뭐 해도 된다. 이런 거고. 그 다음에 must는 뭐냐? 강한 추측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 의무 뭐뭐 해야 된다. had better 충고 뭐뭐 하는 게 낫다. should 의무 뭐뭐 해야 한다. 이런 거. 요청도 있고. 자, 밑줄 긋고 지금부터 일 분 줄 테니까 암기해봐. 형광펜. 이건 다 암기하고 있어야 돼. 야, 이 센 놈아.
죄송합니다. 형광펜.
아, 정말 속상하네. 하나 빌려줘. 너 그러면 아까 그 형광펜 색칠 그건 다 안 했겠구나. 빨리 해. 자, 외워봐. 충분히 외울 수 있어. 외우려고만 먹으면. Will은 뭐다? Will, 미래, 뭔 말 것이다. Can은.
능력, 뭐뭐 할 수 있다.
다시 can은. 뿐이야? 다시 can은.
능력, 뭐뭐 해도 된다.
뭐뭐 할 수 있다.
요청도 있잖아, 요청. 그 다음 may는.
뭐뭐일지도 모른다.
다시 may는.
뭐뭐일지도 모른다.
다시 may는.
뭐뭐일지도 모른다. 뭐뭐 해도 된다.
Had better는.
뭐뭐임에 틀림없다.
닥쳐.
뭐뭐 하는 게 낫다.
Had better는.
뭐뭐 하는 게 낫다.
Should는.
뭐뭐 해야 한다.
다시 should는.
뭐뭐 해야 한다.
Will은.
뭐뭐 할 것이다.
Can은.
뭐뭐 할 수 있다.
뭐뭐 해도 된다.
다시 can은.
뭐뭐 할 수 있다. 뭐뭐 해도 된다.
요청. 그 다음 may는.
뭐뭐일지도 모른다. 뭐뭐
Must는.
뭐뭐임에 틀림없다. 뭐뭐 해야 한다.
Had better는.
뭐뭐 하는 게 낫다.
Should는.
뭐뭐 해야 한다.
자, 이런 거고, 그 밑에 보면 조동사 뒤에는 있잖아. 반드시 뭐가 와야 돼? 동사 원형. 부정문은 조동사 뒤에 not을 붙여서 사용하면 되고, 조동사는 두 개 이상을 어, 같이 어, 사용하지 않는다 그 말이야. 이해갔어? 밑줄 그었냐? 자, 그 다음에 오십팔 페이지 봐봐. 다 쓴 사람은 오십팔 페이지 가보면 can에 대해서 나와 있단 말이야. 뭐에 대해서 나와 있다고? Can. 자, can과 could는 할 수 있다라는 능력 이런 건데, 현재 시제는 뭐야? 어, 현재 be able to 플러스 동사원형. 현재 be able이라는 것은 뭐냐? am, are, is 이건 말하는 거지. 그 다음 미래 시제는 어떻게 나타내? will, be able to 동사원형 이렇게 가는 거야. 이것은 X 해버려. 그 다음에 can의 과거형은 뭐야? could, 과거 이렇게 가는 거지. 비동사의 과거형 뭐겠어? was라든지 were 이렇게 가는 거야. 이해갔어?
자, 일 번 한번 보면 The genius can remember. Can 뒤에 뭐가 있어? Remember. 동사 원형 와 있고 be able to plus 동사 원형 이렇게 와 있는 거야. 그 다음 미래 시제는 뭐야? Will be able to 이렇게 간다 그 말이야. 이거 쓰지 마. 표시했냐? 정신없네, 정신없어. 왜 일 번은 안 하고?
그니까요.
집중 안 하냐? 이마 한 대 맞으면 어벤져 한번 당하면 정신이 들려나? 한번 해보리? 그 다음에 과거 시제는 뭐야? couldn't 뒤에 participate. 야, participate 이거 뜻은 중에 참석하다야, 참석하다. 그 다음 뭐야? was able to plus 동사 원형 이렇게 가는 거고. 자, 시간이 다 됐는데.